비 맞는데? 어, 비 맞는데. 여기 들어올래? 내가 이렇게 내려가. 이게 마음 편할 것 같은데. 재밌게 봤어요? 재밌게 봤어요? 다행이다. 어, 씨디 있어요? 와, 이거 엄청 오랜만이다. 아, 진짜요? 어, 잠깐, 저 이거 뭐 이거 새는데. 아, 하필 저 공연하는 날 이렇게 비가 계속 와. 공연 지금 몇 번 했죠? 한 열, 열일곱 번. 열일곱 번 중에 한 열 번 비 오지 않았어요? 야, 이거는. 야, 너무 귀엽다. 팬클럽을 찾습니다. 네. 어, 고맙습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어, 아, 아이패드에? 어, 이래도 되나? 그러니까요. 금방 지워질 것 같아요. 고맙습니다. 오늘도 여기서 데이식? 네? 아, 카이. 어, 카이 얼마 전에 만났는데? 전과자에서. 그 집 맛있어. 그 집 탕수육이 맛있었어. 아우, 카이 콘서트구나. 맞네, 여기 공연장. 그래서 오늘 그 병원 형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우산 뒤집으셨을 때. 어, 여기 뒤집었다. 잠깐만, 내가 빨리 가야 되겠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 내일은 비가 오지 않기를 바라며 내일 만나도록 해요. 내일 볼 수 있는. 고맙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어, 갈게요, 갈게요. 안녕. 비 오는데 어, 고맙습니다. 이제 저녁 먹을 시간. 저녁 뭐 먹을 거예요? 네? 삼겹살. 비 오잖아. 파전은 늦게 할 것 같고. 네? 어, 저녁에 조금 어, 고기 조금 먹고 자야 될 것 같아. 왜냐면 새벽에 일이 좀 있어.